포켓몬 팀 전략 게임인 포켓몬 유나이트가 정식 발매를 앞두고 지난 6월 24일부터 26일까지 네트워크 테스트가 진행됐습니다. 이 테스트 기간 동안 유저들은 거의 완성 단계에 이른 포켓몬 유나이트를 직접 플레이해볼 수 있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포켓몬 채널을 운영하는 제 입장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 직접 플레이했던 소감을 정리해봤습니다. 포켓몬 유나이트는 팀게임 스포츠를 지향합니다. 5대5 팀 배틀을 통해 상대를 쓰러뜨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상대의 area에 얼마나 많은 골을 넣느냐로 승패가 결정됩니다. 기본적으로 라인은 위와 아래로 나뉘어 있어 라인전을 해야 하지만 타워도 없고 롤처럼 미니언이 라인 타서 오는 게 아니라 area 사이에서 몹들이 출현하기 때문에 이 몹들을 잡으면서 자연스럽게 싸움이 시작되는 구조로 만들어졌습니다. 물론 정글을 돌면서 성장할 수도 있습니다. 플레이어가 이 몹들을 잡으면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에오스 에너지라는 것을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모아 상대 area에 골 넣어야 하기 때문에 에오스 에너지를 최대한 많이 모아야 합니다. 하지만 상대의 area에 골을 넣기 위해서는 골을 넣는 쿨 타임이 필요하고 상대가 있으면 골을 넣기 힘들기 때문에 area 사이에서 공방이 치열하게 이어집니다. 자신의 area 안에서는 HP가 회복돼서 이 안에서 싸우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방어하는 입장에서는 자신의 area 안에서 싸우려고 하고 반대편에서는 상대가 HP를 회복하는 것까지 계산해서 상대 area 안으로 들어가서 싸울지를 판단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상대를 쓰러뜨리면 돈을 얻을 수 있냐? 그건 아니고 상대를 많이 쓰러뜨리면 경험치가 오르고 라인전을 하다가 상대를 모두 쓰러뜨렸다면 골이 비어있기 때문에 쉽게 골을 넣을 수 있으며 100점이 넘으면 상대 area가 없어져서 라인을 밀 수 있습니다. 또 쓰러진 포켓몬은 자신이 갖고 있는 에오스 에너지의 상당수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점수를 올릴 수 있는 기회를 잃게 됩니다. 그래서 상대를 쓰러뜨려야 점수를 안정적으로 넣을 수 있으며 라인을 쉽게 밀 수 있고 점수차를 더 벌릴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그렇다고 배틀이 절대적으로 중요하진 않습니다. 킬 따는 것에 정신이 팔리면 점수 올리는 것에 집중하지 못해 패배할 수 있습니다. 게임 중에는 현재 점수가 어느 정도 되는지 알 수 없고 마지막에 점수를 공개할 때만 알 수 있기 때문에 상대를 쓰러뜨린 것보다 현재 점수가 어느 정도 될지 판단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킬수가 많은 팀이 절대적으로 유리한 롤과 달리 유나이트는 전체적인 싸움에서 진 것 같아도 결과적으로 승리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팀보다 킬수가 밀려도 압도적으로 불리하진 않습니다. 이처럼 킬보다 팀플레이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유나이트를 롤켓몬이 아닌 포오스라고 불러야 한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라스트 스퍼트 때의 역전 가능성도 생각보다 승패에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게임 종료 2분 전에는 라스트 스퍼트가 진행돼서 골을 넣을 때의 2배가 되며 중앙에 전설의 포켓몬인 썬더가 출현하는데 여기서 썬더를 잡는 팀이 사실상 승리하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썬더를 잡게 되면 잡은 팀원 모두가 대량의 에오스 에너지를 갖게 되며 이 상태에서 모든 팀원이 골을 넣으면 순식간에 많은 점수를 올릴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게임에서는 300에서 400점대에서 승부가 나기 때문에 썬더 잡는 거 하나로 바로 역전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2분에는 썬더를 둘러싼 공방을 이루는 형태로 갈 것으로 보이며, 썬더를 잡은 팀은 남은 시간에 어떻게 해서든 골을 넣고, 그렇지 않은 팀은 남은 시간 동안 무슨 짓을 해서라도 상대팀이 골을 못 넣게 해서 점수차가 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하지만 네트워크 테스트에서는 이런 것을 잘 모르는지 대충 싸우다가 게임이 끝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앞으로 게임이 정식 발매되고 게임 플레이가 제대로 정착되면 각자의 역할에 따라 움직이는 형태가 만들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게임이 재밌냐는 것일 텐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AOS 장르를 좋아하고 가벼운 게임을 좋아한다면 유나이트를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AOS 장르의 게임들을 평소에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바로 게임을 해도 금방 적응할 수 있을 정도로 게임이 간단하고 쉽게 만들어졌습니다. 반면 게임이 무조건 10분이 되면 끝나기 때문에 한 판을 좀 길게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는 한 판씩 할 때마다 무언가 채워지지 않는 아쉬움이 남을 수도 있습니다. 기껏 고렙으로 키우고 제대로 된 한타도 한 것 같지도 않은데 그냥 끝나는 경우가 있어 현타가 올 수도 있습니다. 조작감은 나쁘진 않지만 좋지도 않습니다. 닌텐도 스위치에서의 조작은 스킬을 R버튼과 ZR 버튼으로 해야 하지만 처음 할 때는 헷갈려서 쓰려고 했던 기술이 잘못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적응이 안 된 상태에서는 급할 때 그냥 둘 다 써제끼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스킬 방향을 정하려면 스킬을 꾹 누르고 R스틱으로 방향을 조절해야 하는데 이걸 짧은 시간에 조작하기가 꽤 어렵습니다. 유나이트에서는 스킬을 쓰는 방향을 따로 정하지 않는다면 적한테 자동으로 타겟팅이 되게끔 설정되기 때문에 도망가면서 스킬을 쓰다가 화살표 설정을 잘못하면 적진 한가운데로 달려들 수 있습니다. 이 컨트롤 차이가 고인물과 뉴비를 가르는 기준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컴퓨터로만 AOS 게임을 하던 사람들은 닌텐도 스위치로 적응하는 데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모바일의 경우 화면을 터치하면서 드래그를 해서 스킬을 쓰는 방향을 빠르게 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모바일이 더 최적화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판에서는 평타도 문제입니다. 평타를 할 때 상대를 직접 지정해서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냥 A 버튼을 누르면 가까운 적에게 자동으로 타겟팅돼서 공격하기 때문에 한타 상황에서 여러 포켓몬이 섞여 있다면 원하는 상대를 집중해서 때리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이건 역시 모바일에서는 화면 터치로 공격할 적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유나이트는 웬만해서는 모바일로 하는 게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기 포켓몬이 누구인지도 많이 궁금할 것 같은데요. 한번 해봐서는 뭐가 사기인지는 제대로 알 수 없지만 제 입장에서 일단 다루기 가장 쉬운 포켓몬은 잠만보와 괴력몬이었습니다. 잠만보는 체력도 좋고 스턴을 걸 수 있으며 기술을 쓴 다음에는 평타도 강해지기 때문에 원거리 딜러 아군을 보호하면서 상대방과 싸우는 전형적인 탱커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또 블럭 스킬을 쓰면 상대가 벽에 닿을 때마다 스턴이 걸리기 때문에 탱커형 서포트 캐릭터로 정말 좋습니다. 죽을 것 같으면 궁 써서 상대 포켓몬의 방해를 받지 않으면서 HP를 채우고 상대에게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한타에서도 좋은 초보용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괴력몬 역시 체력이 좋고 평타 스킬 데미지가 강해서 1대1 근접전에서는 괴력몬을 이길 수 있는 상대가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도주기가 없기 때문에 싸움에 들어가는 타이밍을 잘못 보면 상대에게 목숨을 공짜로 내줄 수 있습니다. 의외로 좋은 포켓몬은 암팰리스였습니다.
인기 포켓몬 다 제쳐두고 암펠리스를 왜 유나이트에 처음부터 넣었는지 의아했는데 당해보면 정말 강한 포켓몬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암펠리스는 전형적인 길막용 서포터로 활용이 가능하고 체력도 장난이 아니라서 괴력몬과의 1대1에서도 밀리지 않습니다. 또 시저 크로스라는 기술도 생각보다 강해서 맞을 때 너무 아픈데요. 그래서 만만해 보이는 외형 때문에 쉽게 덤비다가 썰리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상대가 암펠리스일 때 이야기이고 이상하게 내 편일 때는 길막할 때마다 아군을 가둬버리는 안 걸릴 것 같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암펠리스는 아군일 때도 조심해야 합니다. 제2의 아스오가 될 것이라고 했던 개굴닌자와 루카리오는 거의 웬만해서는 그렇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개굴닌자와 루카리오는 상대 포켓몬으로 등장할 때 다른 포켓몬에 비해서 크게 위협적으로 느껴지진 않았는데요. 대신 궁으로 날아오는 거대 수리검과 파동탄은 좀 아프기 때문에 이것만 피하면 그렇게 까다롭진 않았습니다. 원거리 캐릭터로 좋은 것은 에이스번과 알로라 나인테일입니다. 에이스번은 원거리가 아닐 것 같았지만 생각해보니까 화염벌 멀리서 차는 포켓몬이라서 원거리가 맞는데요. 특히 멀리서 공격하다가 태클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싸움에 들어갈 때나 도망갈 때 유리합니다. 또 거다의 화염구처럼 생긴 궁을 때려 넣을 수 있어서 전형적인 원거리 딜러처럼 사용하기 좋습니다. 알로라 나인테일은 스킬을 사용하면 상대의 이동 속도가 느려지고 빙벽도 만들어지기 때문에 스킬 쓰고 평타 적절히 넣어주면 적들이 도망가다가 다 뒤질 수 있어서 오버워치의 메이급 사이코패스 포켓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상대할 때 까다로운 포켓몬은 이상해꽃과 파이어로였습니다. 이상해꽃도 안 그럴 것 같았지만 원거리 딜러인데요. 초반에는 잎날 가르기, 후반에는 솔라빔을 써대면서 견제하기 때문에 근거리 싸움에 집중하다가 뒤에서 날아오는 공격 맞고 뒤지기 쉽습니다. 또 일자로 도망가면 그대로 스킬 다 맞고 그대로 황천길로 직행할 수 있습니다. 파이어로는 태생적으로 이렇게 생겨먹은 건지 사용자가 그렇게 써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앞에서 오지게 왔다갔다 하다가 에크로뱃 써대면서 탭댄스 추고 있어서 스킬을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다가 안 보일 때 방심하고 있으면 위에서 공중날기로 찍거나 멀리서 브레이브버드 빙의한 궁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6세대 당시 버드미사일의 트라우마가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한 번에 여러 마리를 썰어버리면서 무쌍 찍고 싶다면 한카리아스와 앱솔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한카리아스는 기본적으로 체력도 되면서 근접 공격이 강하고 스턴을 걸 수 있기 때문에 근접전에 좋고 궁 쓸 때는 버프 상태에서 강력한 공격을 여러 번 시전할 수 있어서 날뛰게 놔두다가는 상대팀 전부가 쓸려버릴 수 있습니다. 앱솔은 생긴 것처럼 엄청 빨리 상대에게 접근해서 근접 공격하는 패턴으로 공격을 하는데 스킬과 평타 자체가 워낙 강해서 스킬 2개 쓰고 평타 몇 번 넣으면 그냥 하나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앱솔 왔다 싶을 때 뭔짓이라도 하지 않으면 눈 깜짝할 사이에 그냥 쓰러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사기 포켓몬이 될 것이라고 예상했던 피카츄는 아직 사기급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전체적인 밸런스는 잘 잡혀 있었습니다. 일렉트릭 네트 같은 경우 상대를 아예 멈추게 할 수 있어서 도망가는 적들을 처리할 때 좋고 볼트 태클로 상대에게 빠르게 접근해서 딜을 넣을 수 있으며 궁을 쓸 때도 여러 마리의 적에게 데미지를 넣을 수 있어 내가 사용할 때도 나쁘지 않고 상대 포켓몬으로 나올 때도 상당히 부담됐습니다.
그 외에 리자몽과 백소모카의 경우 그렇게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진 못했고 마인맨은 길막당할 때 짜증나긴 했지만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았습니다. 팬텀의 경우 꿈먹기를 당할 때 잠을 자게 돼서 열받긴 했는데 내가 사용하니 너무 구려서 꿈먹기 말고 다른 공격 기술을 사용하는 게 더 나을 거라고 생각했고, 푸크리는 자꾸 와서 노래하기 써서 인내심의 한계를 느꼈지만 상대할 때 그렇게 위협적이지도 않았고 사용하고 싶지도 않아서 플레이하진 않았습니다. 우구지의 경우 많은 사람들이 생긴 것과 달리 반전으로 엄청 좋다는 의견을 많이 보내주셨는데 제가 사용할 때는 저한테 맞지 않은 것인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스킬과 궁을 어떻게 쓸지 몰라서 그랬던 것 같기 때문에 앞으로 정식 출시되면 우구지도 많이 연습해봐야겠네요. 이처럼 이번 영상에서는 포켓몬 유나이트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기존의 포켓몬 팬들의 입장에서는 여러가지로 아쉬운 게임이 맞긴 하지만 게임 자체는 확실히 재밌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포켓몬 컴퍼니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게 포켓몬 대형 프로젝트라고 말할 정도의 수준은 절대 아닌 것 같네요. 과연 포켓몬 유나이트가 정식 발매된 후 승승장구해서 제2의 포켓몬고로 성장할 수 있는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